할렐루야. 지금부터 6월 13일 주간 속회공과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조용한 기도 드리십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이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449장 찬양하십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자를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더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18절부터 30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18장 18절부터 30절까지 있는 말씀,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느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제25가 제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라고 하는 제목 가지고 말씀을 나눌 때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하루는 한 관리가 예수님께 영생을 얻는 방법에 대하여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나 대답을 들은 그는 심히 근심했습니다. 자기의 소유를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영생의 방법을 이야기하는 듯하지만 사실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가운데 제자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 말씀을 함께 더불어 나누며 귀한 은혜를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을 가져야만 합니다. 관리는 영생을 얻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영생은 무엇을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관리에게 영생의 방법을 말씀하지 않고 계명을 지켰는지 물으셨습니다. 선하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사람을 향한 계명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은 그 믿음의 향기가 실천적인 삶을 통해서 가정과 이웃에게로 퍼져 나갑니다. 예수님이 관리에게 계명을 다시금 상기시키신 것은 그가 삶에서 진심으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실천하고 있는지 물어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진심 어린 믿음이 바탕이 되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없이는 주님의 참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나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마음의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어려서부터 계명을 지켰다고 말하는 관리에게 예수님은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하신 이웃사랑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만 사랑하면 이웃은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사랑이 자연스럽게 이웃에게로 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몸을 위하여 재물을 사용하는 것처럼 이웃을 위해서도 재물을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결국 이웃사랑은 단순하지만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진실함의 여부를 따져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웃을 자기 몸처럼 사랑하며 이웃을 따르는 참 제자에게는 하늘의 보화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저도 여러분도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되 그 사랑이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까지 확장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주시는 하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희생할 줄 알아야 합니다. 가진 것을 모두 나누어 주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근심한 이 관리와 다르게 베드로는 모든 소유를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은 희생한 제자들에게 세상에서는 여러 갑절의 복을 받고 영원한 생명까지 덤으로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르심에 응답하는 제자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릅니다. 믿음 안에서 희생하는 제자의 삶은 지치지도 고갈되지도 않습니다. 제자들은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도 없이 복음을 전하러 갔지만 돌아올 때는 기뻐하며 귀신들까지 복종하는 승리로 가득 찼습니다. 또한 제자의 삶을 살기 위해 주님께 드린 헌신은 포기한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선물로 받게 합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당신의 제자들에게 복과 영생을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라고 하는 로마서 8장 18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주님의 제자가 되어지길 원한다면, 그리고 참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고난도 맞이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온전한 믿음과 이웃사랑, 이타적인 희생이 있을 때 가능한 제자의 삶은 결국 우리의 영생을 위한 일입니다. 영생은 어느 정도의 비용이 들든 간에 인생에서 치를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는 보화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이웃을 위한 제자의 삶을 살도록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이 부르심에 저나 여러분 모두가 다 아멘하며 순종하며 주님의 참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과 같이 우리들 마땅히 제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위하여 하나님 우리들 온전한 믿음 위에 우리의 신앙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어떠한 희생도 결단할 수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455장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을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속회 끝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